야, 나 진짜 지각할 뻔해서 지하철에서 꾸벅 졸았거든. 근데 눈 떠보니까 내릴 역은커녕 종점인 거임. 진짜 미쳤음. 종점역이 완전 시골인 거임. 다음 열차는 한 시간 뒤고 밖은 안개가 자욱했음. 아, 나 오늘 면접 망했다. 이거 이번 달 어떻게 보내지 진짜 절망적이었음. 너무 멘붕이라 멍하게 주변을 둘러봤음. 근데 역 앞에 허름한 간판이 있는 거임. 폐업 정리 급매라고 쓰여 있었음. 내가 이사갈 돈 없어서 옥탑방 전전하는 거 알잖아. 이대로 영원히 망하는 줄 알았음. 근데 갑자기 폰으로 뉴스 알림이 뜬 거임. 종점역 인근 개발 확정 초대형 호재. 아까 그 허름한 건물 자리가 대박 땅으로 뜬 거임. 나레이션 내릴 역 놓친 게 인생 최고의 행운이 된 거임. 지각해서 면접은 못 갔지만 그 땅 정보 덕분에 부모님한테 알려드려서 커피 몇 잔 값으로 계약금 걸었음. 진짜 인생이 뒤집혔음. 이 모든 게 지하철에서 딱 십오 분 졸았기 때문임. 십오 분 만에 잠에서 깨서 종점에 도착하자마자 그 폐업 간판을 받고 뉴스 알림이 뜬 거임. 이제 그 땅이 대박 건물로 변하는 걸 보게 될 거임. 고정 댓글에 다 정리해놨음.